자, 오늘의 요리 재료 먼저 보시죠. 오늘은 저번 김밥에 이어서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떡볶이를 준비해봤습니다. 진짜 맛있으니까 잘 따라오세요. 먼저 양파 한 개를 반으로 썰어주고 깍둑썰기로 가로, 세로 세 등분씩 썰어줍니다. 마늘 네 개도 그냥 반으로 썰어주세요. 썬 양파와 마늘을 식용유가 올라간 프라이팬 위에 올리고 잘 볶아줍니다. 그리고 한쪽에서는 물을 끓여서 떡볶이 떡을 넣어줍니다. 양파와 마늘이 잘 볶아지고 있죠? 다음으로 준비된 시금치를 씻어서 아랫부분을 잘라주시고 시금치를 양파와 마늘이 볶아지고 있는 프라이팬 안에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잘 볶아주세요. 시금치의 숨이 다 죽을 때까지 잘 볶아주세요. 다음으로 칠 점 오 밀리리터 스푼으로 설탕 한 스푼, 소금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잘 볶아주세요. 옆을 보니 이제 떡을 넣은 물이 펄펄 끓고 있네요. 떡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잘 볶아진 시금치가 있는 프라이팬 위로 우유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다시 끓여주세요. 이제 모짜렐라 치즈를 넣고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되었습니다. 잘 준비된 소스 재료를 믹서기에 넣어주세요. 이렇게 준비된 시금치의 색깔을 가진 초록색 소스를 다시 프라이팬에 넣고 불을 켜주세요. 이곳에 잘 익은 떡볶이떡을 넣어주세요. 소스와 떡볶이떡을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이제 돈육사태를 썰어 볼게요. 반으로 썰고 굽기 좋도록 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썰어진 고기 위에 소금 간을 해주세요. 이제 잘 익도록 구워주시면 끝입니다.
아, 저는 간이 조금 더 되면 좋겠어서 소스에 소금 삼분의 이 스푼과 설탕 한 스푼을 더 넣었습니다. 취향에 따라 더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시금치 페스토 떡볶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거 정말 정말 맛있다는 사실 알려드릴게요. 이제 접시에 예쁘게 담아보도록 할게요. 시금치 페스토 떡볶이를 접시에 올려주세요. 그리고 양 사이드에 구운 돈육 사태를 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위에 모짜렐라 치즈 뿌려주면 끝입니다. 떡볶이 떡도 부드럽게 잘 익었고 소스도 정말 장난 아니게 맛있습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
여러분, 다들 만들어 드셔보고 계시죠? 꼭 드셔보세요.
음, 음, 너무 맛있는 떡볶이에요.
다음 시간에도 새롭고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께리꼬!